수가성여인과 고멜. 수가성 여인과 고멜은 성경에서 죄 많은 여성으로 묘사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공통된 주제를 보여주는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이 둘은 다음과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소외와 죄. 두 여인 모두 당시 사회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소외된 삶을 살았습니다. 영적 갈증과 방황. 수가성 여인은 여러 남편을 통해 채워지지 않는 영적 갈증을 가지고 있었고, 고멜 역시 음란하고 방황하는 삶을 통해 참된 만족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는 죄에 빠진 인간의 근본적인 영적 목마름과 방황을 대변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찾아오심. 하나님은 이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주권적인 은혜로 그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을 직접 찾아가 대화하셨고, 하나님은 선지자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하여 그녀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자격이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긍휼을 보여줍니다. 회복과 용서의 상징. 두 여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용서, 그리고 죄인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을 통해 생수를 얻고 변화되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고, 고멜은 호세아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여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죄인의 구원 필요성, 참된 예배의 본질, 그리고 복음 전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